<clears throat> 네, 오늘은 제가 이렇게 밥을 이렇게 해서 맵게 매운 유부초밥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네, 집에 유부초밥 피가 있길래 일단은 밥은 수북하게 한 공기에다가 밥을 좀 차게 식혀요. 식혀가지고 무말랭이도 좀 잘게 다지고요. 그리고 김 부스러기도 좀 넣고요. 그리고 소금 조금 넣어가지고 참기름이랑 해서 밥을 막 비벼요. 비벼가지고 이렇게 유부에다가 속에다 꽉꽉 채운답니다. 손으로 이렇게 눌러가면서. 그래가지고 우리가 요즘에 좀 있으면 이제 요번 주부터 벌초가 아무래도 시작할 거예요. 저희도 다음 주에 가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싸가지고 물이랑 산소 가가지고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유부초밥이랑 김밥이랑 제가 자주 만들어서 영상에 올려요. 예, 재상 목록에 보면은 유부초밥은 이제 피는 제가 만들 수가 없으니까 사지만 속에 들어가는 내용물이 어떤 거냐 따라서 그 제목이 붙여지거든요. 예, 그리고 오늘은 매운 유부초밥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. 예, 그리고 오이는 이렇게 둥글게 납작하게 썰어서 식초랑 설탕이랑 소금이랑 절여놨다가 꽉 짜가지고 옆에 조금 이렇게 곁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 방울토마토는 저희 텃밭에서 <laughs> 심어놓은 게 이렇게 많이 따먹게 되네요. 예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야외 갈 때나 어디 산소 갈 때나 먼 장거리 갈 때는 국물 없이 이렇게 도시락을 한번 만들어서 다녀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우리가 어디 가다가 물론 휴게소 같은 데서 사 먹어도 되지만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찬밥이 있을 때는 얼른 렌지다 조금 돌려가지고 이렇게 싹 비벼가지고 여기다 꼭꼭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뭐 돈도 절약도 되지만 또 입맛에 맞는 그런 요리가 되지 않을까요? 네, 저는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았답니다. 네, 만두피는 어느 마트 가면 다 있어요. 아니, 저 유부초밥 피는. <laughs> 그래서 만두 소리가 자꾸 나오네. 네, 오늘은 이렇게 매운 유부초밥을 만들어 보았답니다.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네, 아주 매콤하면서도 담백한 유부초밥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